중고차는 김서장! 자, 안녕하세요. 예, 중고차는 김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야, 오늘 오랜만에 또 팔 층에서 스튜디오 또 누가 또 찍, 찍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또 팔 층에서 한번 또 찍게 됐는데, 저희 매장이잖아요, 지금.
아, 그래요? 아,
그죠?
그렇죠.
여기가 제 거, 여기도 제 거. 지환이 여기 아니야? 그죠?
네, 이쪽 다.
그러니까 팔 층에 보시면 저희 이제 김지환 사장, 예, 차들하고 또 제 차가 이렇게 양쪽으로 다 뭐 알티마,
그 오토드림에서 좋은 차는 팔 층에 있네요.
그렇죠.
<laughs> 좋은 차는 팔 층에 있어.
알티마 뭐 이렇게 에스엠씨 어제 찍은 거 뭐 아주 다양하게 저렴한 차량들이 상당히 많은데, 오늘은 저 같은 경우는 예, 저번에 한번 찍었던 건데 큐엠쓰리하고 그죠, 뉴 큐엠쓰리죠.
아. 어, 뉴 큐엠쓰리 아니에요? 네.
예, 요 차량은 볼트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대의 차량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트.
차를 뺄게요, 일단. 네. 자, 요 차량은 이제 뉴 큐엠쓰리입니다. 예, 페이스리프트된 뉴 큐엠쓰리, 큐엠쓰리에서 일단 제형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식 예, 뉴 큐엠쓰리 디젤 일 점 오 알이 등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소유자 변경 없어요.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어, 지금 키로수가 좀 짧게 탔습니다. 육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공인 연비가 꽤 나오잖아요, 이 차량에. 그죠? 복합 연비가 한 십칠 점 삼 킬로미터 이렇게 일단 나오는 걸 되는데, 고속주행은 그죠?
아, 고속, 고속도로 돌리면 그냥 이십 킬로미터 무조건 넘어.
예, 상당히 연비가 잘 나온다는 거. 예, 성능은 올량 판정 받았고요. 운전석 펜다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 어, 십이월 달, 그러니까 작년 <laughs> 십이월 달에 구백육십 회째 방송을 했는데, 아, 오늘 세일 방송 삼십만 원 해서 구백삼십에 오늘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 구백삼십만 원.
작년이라고 하니까 되게 오래된 것 같잖아요, 형님.
그죠? 올해 안 됐어요.
한 달, 한 달인데.
<laughs> 예, 한 달이 채 안 됐네요. <laughs> 예.
<laughs>
자, 일단 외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의 헤드램프 부분이나 뭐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 아, 카메라는 없어요.
어, 전방 카메라도 있어요? 어, 저, 어, 슈퍼.
어? 아, 그게 아니고 얘가 이상 around view가 없는 것 같은데 이 주위가 다 나와.
어?
주위가 좀 나오는 그런 스타일로 이제 카메라 같아요.
아, 그러네.
예. 전, 이 전체적인 도장 면상이 깨끗하죠. 상당히 이 도장 면상이 깔끔합니다.
타이어도 많이 남았네.
타이어도 많이 남았어요. 한 칠십 퍼센트 남았고 휠 스크래치 쪽에 조금 있는 건 있는데 전체적인 도장 면상이 깔끔합니다.
깨끗하네.
네, 깨끗해요. 예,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가죽 시트도 예, 사용감 여기 살짝 있지만 뭐 찢어지거나 해진 거 없어요. 깔끔하게 지금 유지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뒤쪽도 역시 예. 소형 에스유브이 여자분들, 여성분들이 좀 타, 타시면 그죠?
그렇죠.
운전하기도 좀 편하고 좀 살짝 또 승용차보다 높기 때문에 운전도 편하고.
그리고 뭐 장거리 출퇴근 하시는 분한테는 되게 좋죠.
예. 뒷 타이어도 많이 남았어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 휠 데미지는 살짝 있는 거 보입니다.
트렁크 깨끗하고.
네, 뒤쪽 그래도 콩콩 트렁크 공간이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안에까지 다 예.
아, 출퇴근만 하셨나 보다. 뭐, 예, 아예 뭐 사용감이, 사용감이 없네.
깨끗하죠. 예, 사용감이 별로 없습니다. 예.
조수석 측면도 보시면 주유구 쪽 휀다, 뭐 뒷문, 앞문까지, 휀다까지 문콕도 없습니다. 거의, 그죠? 네, 깨끗하게 지금 휠도 깨끗하고.
아, 이 작은 차의 장점이 문콕이 잘 안 생겨요.
네, 자, 조수석에도 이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자, 경유 차량이고요. 아, 요 차량 일단 대시보드나 예, 센터페처 쪽에 뭐 사용권이 거의 없습니다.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이렇게 좀 줄일까? <laughs> 내비게이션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 어, 버튼 시동이고 키, 아, 스마트 키가 그나마 다행히 두 개 있습니다. 볼륨 좀 줄이고 <laughs> 볼륨이 나중에 잘 나오네요.
라디오 잘 나오네요. <laughs>
<laughs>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R 넣었을 때 예, 후방도 이렇게, 이렇게 이게 around view는 아닌데 주위가 좀 보여요. 그리고 후방 깨끗이 지원된 모습이고요. 미션 튕기는 거 없이 R, D 넣고 했을 때 미션 튕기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에코 기능 들어가 있고, 예, 후측방 경보도 예, 들어가 있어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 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여성분이 진짜 타기에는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육만 사천칠백사십사 킬로미터 정확히 예, 주행했고요. 자, 이렇게 보고 마무리할까요? 자, 오랜만에 또 이제 매장에서 진행을 하게 됐는데 날씨는 근데 춥, 춥지만 뭐 어떻게 그래도 찍을만 하네요.
네.
그죠? 날, 기온 좀 떨어져서 추운데 그래도 찍을만 하니까 오늘도 <laughs> 열심히 찍고 있는데, 아, 요 차량 구백육십에서 오늘 좀 삼십만 원 세일된 구백삼십만 원에 방송을 했습니다. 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 보시죠.
다음 차량 보시겠습니다.
어, 저번에 볼트가 또 인기가 많았습니다.
응, 그치?
팔리고 나서도 한 두 번 전화 오더라고요.
나 그 차, 그 차 나왔구나.
네, 그 차는 나갔어요. 바로 나갔어요.
어.
근데 유지비가?
가성비, 아, 이거 유지비 저렴하지. 자기도 이거 타지 않냐, 이거?
네, 저도 똑같은 색.
이거 같은 색깔 타지?
네, 네, <laughs> 같은 색.
얘가 좀 더 신형이다, 근데.
요거는, 예, 맞아요. 십구 년식.
그지?
어우, 아쉽네.
어, 그러니까.
이 볼트 이브이 프리미어고요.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등록된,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 때 등록됐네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 날 칠만 삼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주행거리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운전석 뒷문이랑 뒤엔다가 교환이 있어요. 그래서 좀 저렴하겠죠.
예.
그리고 배터리 리콜도 사만 킬로미터대 교환을 한 거고, 이게 제일 좋은 건 이제 유지비죠. 유지비가 내연기관에 비해서 거의 사분의 일 수준으로 나오거든요.
음.
제가 이제 출퇴근이 멀다 보니까 저도 이 차량을 타고 있는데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요거 이브이식스나 아이오닉 파이브 요런 걸로 가실 거면은 거의 한 삼천 가까이 주셔야 되는데 거의 반값이에요.
음. 음.
요거 판매 가격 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이게 사고가 없었다면은 천칠백에서 천팔백 사이거든요.
음.
근데 사고가 있기 때문에 좀 저렴하니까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 예.
좀 저렴하게 만날 수 있네, 진짜. 네.
외관 상태 쭉 살펴보시죠.
이것도 깨끗한 것 같아.
아, 요게 참 렌트 이력이 있어요. 근데 제가 떠, 들어갔을 때 이미, 예, 장기, 장기 타시던 거를 가져와서 이제 묵언형이 잠깐 타다가 이브이식스로 바꾸고 이렇게 돈 잘 버나 봐요.
음. 일 인 장기구나. 어. 음. 음. 음.
이브이식스로 바꿨어요.
어, 또 좋은 걸로 바꿨구나.
부러워 죽겠네. 예.
부러움 지은 거야.
네. <laughs> 범퍼랑 라이트 깨끗합니다.
<laughs>
그리고 크기는 뭐 큐엠쓰리랑 좀 비슷할 거예요.
음, 비슷하네요. 예.
예, 얘가 조금 작습니다. 그래도 얘가 조금 작고, 어, 휠 데미지 거의 없고요.
음.
앞에 타이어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좀 충분히 타실 수 있고, 예, 깨끗해요.
음. 도장면도 깨끗하다. 응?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고 가져와서 뭐 외판 한 게 없어요.
음. 음. 깨끗하게 탔네.
아예 깨끗하기 때문에 검사도 얼마 전에 받았긴 해요. 검사 받으실 필요 없고요. 코일 매트 들어가 있고, 이게 십구 년식이 좋은 게 후측방, 전방 추돌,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뭐 참고해 주시고, 뒷좌석 공간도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기차다 보니까 중간에 턱이 없죠. 볼록한 게. 그게 또 장점으로 작용이 될 수도 있고, 뒷바퀴는 많이 남아있네요. 한 칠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남아있고 휠 데미지 없습니다. 진짜 깨끗하고, 요 칸막이들이 다 있어요. 이거 없는 것도 있거든요. 이 칸막이가 삼십만 원이더라고요. 두 개 같이 해가지고.
어.
그래서 되게 비싸요. 여기 있다는 게 장점이고, 근데 넓게 쓰실 거면 빼고 쓰시는 게 나아요.
음.
아예 빼고.
큐엠쓰리랑 똑같다. 아까 쟤도 <laughs> 이거 있는데, 그지?
예. <laughs> 이게 이걸 빼면 좀 더 넓게 타실 수 있고요.
설치만 돼 있는데. 어. 그러네.
바퀴는 전체적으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남아있고 도장 상태는 정말 양호해요.
음.
뭐 이쪽 이것도 문콕이, 문콕도 없습니다.
어, 뒷타이어 좀 많이 남았다. 그러네.
이런, 예, 요런 크기의 차량들이 문콕이 잘 안 생기더라고요.
도장면이 둘 다 깨끗하네. 음.
아무래도 작으니까. 앞바퀴 타이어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음.
안에 들어가서 옵션 설명드릴게요. 썬팅도 지금 대, 되게 좋은 걸로 돼 있거든요. 앞에 썬팅은 또 한번 바꿨고,
카드가 없습니다.
네, 요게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고요. 어, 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열선 시트 있습니다. 이렇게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그리고 전방 추돌, 뭐야, 차선 이탈 방지, 예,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 오토 와이퍼까지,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이제 약간 안드로이드 느낌이 나요.
차선 이탈.
뭐, 예, 이게 그냥 정품이거든요.
그러네.
근데 안드로이드 느낌이 나기 때문에 되게 좀 보기가 좋고, 계기판도 전자계기판입니다.
음.
그래서 좀 세련됐죠. 얘는 뭐 미션을 볼 것도 없죠. 볼 것도 없습니다.
음.
예. 더 설명드릴 게 없네.
이거 들으면 누가 방전된 줄 알아.
<laughs> 가끔 시동 켜져 있는데 끌 때가 있어요.
<laughs> 지금 킨 거를 방전된 줄 알아. 어. 어.
시동 안 켜려고 이렇게 하면 꺼지는 거예요.
어. 그지?
<laughs> 나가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볼트 차량 보셨고요. 이건 유지비가 정말 좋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지금 엔카 한번 뒤져보시면 칠만 킬로미터대 십구 년식, 십팔 년식 말고 십구 년식으로 봐야 되거든요.
음.
옵션이 좀 다르기 때문에 십구 년식 보시면 흰색들이 천팔백만 원대에도 있어요. 키로수 칠만 킬로미터대가. 근데 요거는 사고가 이제 교환이 두 개가 있습니다.
댐이 좀 있고, 음.
뒷문이랑 뒤엔다 이렇게 두 군데가 교환이 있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게 <laughs> 이십만 킬로짜리가 얼마인 줄 아세요?
얼마야?
천백.
어, 그래.
네. 그러니까 이게 전기차들이 키로수가 작다고 해서 되게 많이 차이가 안 나요.
음. 음.
그러니까 만 킬로, 이만 킬로 대도 이천만 원이면 사요.
음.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 네, 내연이랑은 좀 다릅니다.
내연기관 차랑 좀 틀리네. 네.
그거 참고해 주시고, 이 차량 판매 가격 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두 대의 차량을 만나봤는데요. 오늘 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이 차량들 다 국산차이기 때문에 예약금 오십만 원만 입금해 주시면 전국 어디나 집 앞 배송 가능합니다. 삼 일 동안 타보시고 차후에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방송 마치고요. 또 다음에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 찾아뵐 건데, 진짜 이 차량 두 개, 두 대 다 정말 유지비는 진짜 짱입니다.
유, 오늘 딱 컨셉이 유지비 컨셉이었네요.
그죠? 그러니까 같은 소형 비슷한, 난 에스유브이인데 거의 에스유브이 비슷한, 그지?
거의 에스유브이라고 봐도 소형.
어, 소형으로 해갖고 자, 유리, 유지비가 상당히 저렴한 차 두 대를 만나봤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